권용화님 안녕하세요. 예, 송강민님 말씀하십시오. 아, 미션을 하시려면 아프리카나 뭐 유튜브 다른 데로 좀, 예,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페이스북에서 그렇게 자기 믿으라고, 어, 내일 온다고 하도 그래가지고 했는데 당했어. 아, 근데 윤주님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뭐 먹튀를 당해도 뭐 사실 다른 분들이 후원을 많이 해주시니까 상관은 없어. 근데 그냥 기분이 나쁘다 이거지 그냥. 어. 기분이 좀 나쁘잖아요 그냥.
Not enough minerals.
시청자분들이 그냥 일을 했어요. 어. 야, 오늘 야간, 야간 일하면 어 추가 수당 줄게 이랬는데 안 줘. 어.
Not enough minerals.
기분 나쁘잖아요. 예, 그런 겁니다. 아, 정민님 안녕하세요. 리마스터는 유료입니다. 사야 됩니다. 어.
Not enough minerals.
자, 일단 이번 판은 투테라 먼저. 근데 뚝배기로, 아, 저 핵으로 뚝배기 깨야 되거든요. 아, 미션 중입니다 지금. 페이스북도 좀 그 후원 시스템 이런 거 있으면 참 좋겠는데, 페북에 만약에 후원 시스템 생기면은 지금 방송하는 사람들 페이스북 많이 하겠지. 아, 지금 미션 주, 미션 하고 있어가지고요. 예. 한 판 기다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테란입니까? 어, 테란 쪽은 뚝배기 날리기 좀 힘든데. 일단 시도를 해보자. 일 저그. 아, 이런 젠장. 아, 김재명님 안녕하세요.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가 아마 만 육천오백 원일 겁니다, 정가가. 근데 좀 만 육천오백 원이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좀 기다리시면 저 리마스터 할인 자주 하거든요. 뭐 만 원도 안 하게 팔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사시면 돼요 그냥. 근데 뭐 만 육천오백 원 정도는 뭐 취미생활에 쓸만하잖아요. 예.
스타가 취미시라면 뭐 만 육천오백 원 정도는 뭐, 예, 크게 부담되는 정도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좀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좀 기다렸다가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할인을 자주 합니다. 진짜로. 할인을 엄청 자주 하기 때문에. 가스 없고.
Not enough minerals.
술 한잔, 술 한잔 아껴가지고 구매한다고요? 그 술 한잔이 무섭지. 아, 이거 뭐 술 한잔 안 마시면 되는데. 아, 이거 뭐 술 한잔 안 마셨, 안 마셨다 생각하고 사자 그냥. 어. 고개 쌓이면 이제 깨되지. <laughs> 어. 그 상당히 위험한 마인드입니다 그거. 어. 아, 술 한잔 안 먹으면 되지 뭐. 어.
Your forces are
좀 기다렸다가. 바보야. 자, 세 시 삼 입구 오버 좀요. 삼 입구 오버 좀. Nice. Good.
껴줘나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아, 우리 껴줘 나두님. 아우, 예. 감사합니다. 이게, 아, 근데 저거는 잡으러 간 게 좀 위험한데. 나한테 빈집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오버 잡을 땐 신나는데. 일단 입구 쪽에다가 수비 좀 해놓고. 근데 일단 이번 판 미션이 핵을 쏴야 된다는 거. 그걸 절대 잊어서는 안 돼.
Research complete.
제가 지금 사실은 지금 아홉 시를 가면, 가면 밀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나중에 사업 타이밍에. 잘 못할 것 같아서. 근데 안 밀게요, 일단. 왜냐? 어, 수비 안 돼 있네. 아, 봐줄게요. 어, 봐줄게요. 아니, 끝나는데, 예, 한번 봐주겠습니다. 어. 끝나면은 제 삼, 별풍선 삼백 개가 날아가기 때문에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주겠습니다. 난 대인배니까.
Base is under attack.
내 이럴 줄 알았어. 이래서 위험하다 했다니까.
Upgrade complete.
큰일 날 뻔했죠. 어. Command 쫙쫙 올려주고. 초보방이냐고요? 빨무 매너 게임 가자. 와, 안 나오노 다섯 시는 근데. 스캔 한 개 달아야 되겠다. 럴커 있을 것 같아서. 어, 일자로 달라드네. 너 뭐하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너 뭐하냐 너. 너도 한 번 봐줄게. 아, 난 관대하니까. 너도 죽은 거야. 열한 시, 아홉 시 너희는 나한테 감사해야 된다.
Add-on complete.
한 번씩 다 봐줬다 너희. 너도 쳐들어가면서 끝났어. 별풍선 삼백 개가 너희를 살렸다.
Add-on complete.
너희 운 좋다 진짜. 아, 너희는 미션 아니었으면 이미 죽었어 둘 다. 이미 다음 게임 갔어 너희는.
Add-on complete.
이 정도였으면 이미 부처님도 너희 다 죽였어.
Forces are under attack.
나니까 어?
Research.
자본주의의 노예 어? 나니까 봐준 거지. 방금 그, 그 정도면은 부처님이 환생하셔도 너희는 끝났어. 자, 이제 핵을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 그나마 한시가 지금 조금 잘 컸는데요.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어, 이거 다섯 시 갑자기 날뛰노. 어, 다섯 시 형은 날뛰시면 안됩니다. Relax 하세요. Relax.
Need medical attention? Need medical attention?
어, 저그 형님 날뛰시면 안됩니다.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Did someone page me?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한신이 좀 잘하네. 개념이 있네, 개념이. 더블 lair도 있고.
Medical emergency. Need medical attention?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그거는 모르겠고 일단 저는 핵 갑니다.
Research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자, nuclear 두 방.
Need medical attention?
Not enough minerals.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Did someone page me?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얘가 좀 만만한데. 저만 그렇습니까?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열한 시가 아까 딱 그 sunken 대비 sunken 심시티부터가 좀 만만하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아, 얘들 못 봤을 거야. 어, 제가 봤다고 얘들도 봤, 봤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얘들 못 봤어. 나 장담한다. 제 장, 제 장담하죠. 이 친구들은 못 봤습니다. 백 퍼센트.
Nuclear missile ready.
내가 봤다고 상대편이 봤다? 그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못 봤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uclear launch.
때로는 대담하게 여기 쏴주시면 제가 볼 때 맞습니다. 어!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너무 대담했나?
Unacceptable landing zone.
일단 overlord를 다 죽여버려야 되겠다.
Add-on complete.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거 그냥 봐도 못 맞게 쏴버려야 되겠어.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그냥 어, 볼 테면 봐라. 난 그냥 쏠 테니까 좀 요런 마인드로.
Nuclear missile ready. Nuclear missile ready.
지금 게임은 지금 이겼거든요. 핵 두 발 있지? 일단 이거 한시 한번. 오요요 야야야, 뭐하냐 너. 우리 방금 만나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지? 우리도 안 만났어야 됐어 방금. 어. 왜 거기서 만나가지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우리는 만나지 말았어야 했는데.
Don't keep me waiting.
어이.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Complete. Not enough energy. Nuclear launch detected.
드랍 내리는 것 때문에 정신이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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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나이스 한방! 삼백 원? 아, 삼백 원이 아니고, 예. 그 뭐야. 삼백 개. 자, 됐고. 자, 핵으로, 핵으로 환생해라. 아, 삼백 원 말고 삼백 개요, 예. 어. 말 실수했습니다. 삼백 원입니다. 아, 아니요, 뭐라는 거야. 삼백 개입니다. 예. 자, 터렛 좀 더 깔고.
Add-on complete.
Need something destroyed?
핵 몇 발 남았냐?
Add-on complete.
Of course, my dear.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발. 오케이.
Need something destroyed?
오, 이 먹어, 이 먹어. 뭔데 이거?
Add-on complete.
하하, 이거 안됩니다. 지금 그리고 난 지금 뚝배기가 필요가 없어요.
Research complete. Nuclear missile ready.
Don't keep me waiting.
지금 님께서 제 일꾼을 잡으시면 그냥 그대들이 맞을 핵 숫자가 더 늘어날 뿐이야.
Don't keep me waiting.
Nuclear missile ready.
Perfect.
자, 핵을 어떻게 쏠 거냐면요.
Don't keep me waiting. I'm eager to help. Don't keep me waiting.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on't keep me waiting.
Nuclear launch detected.
한 방에 육백 개 간다.
Detected.
Need something destroyed?
한 방에 육백 개 간다. 한 방에 육백 개 간다.
Your forces
한 방에 육백 개 간다. 어후! 잘 가자.
Nuclear missile ready. Upgrade complete.
아이, 좋구요. 수고요.